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사드립니다.
유부
드디어 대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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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젝트 젠트라 SFX 만들기.
뭐지? <laughs> 젠트라 SFX의 제일 포인트 되는, 제일 핵심 되는
그렇죠. 네, 그럼 사실상 이 젠트라의 테슬라화 아닌가?
젠슬라로 변신하기 위해서 지금, 예, 지금 뭐가 하나 왔어요.
네. 아, 그렇죠. 질렀습니다.
질러라 질러라 소리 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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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라.
굉장히 물건이 많습니다, 지금.
자, 지금 뭐가 많이 왔어요.
네. 자, 정신없는데 메인 부품만 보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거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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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립형
벽돌. 매립형 벽돌이 중국에서 배송되어 왔습니다.
젠트라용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아니, 근데 전에 이거 샀잖아.
이게 샀는데 옆에 보세요. 화면 사이즈 보세요. 이거는 7인치예요. 이건 9인치란 말이에요.
근데 왜 산 거야? 이것도 전에 좋다고 막 했잖아.
원래 이 DIN이 없는 자동차를 제가 중고 매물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없으면 그냥 위에 달면 되지. 그래서 이걸로 만족을 했었는데, 근데 또 DIN이 있으니까 꼽아보고 싶잖아.
그렇죠.
네.
전에 차를 사기로 한 차주님이, 예, 변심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못 샀는데, 근데 요렇게 이제 데크가 들어갈 수가 있게 돼 있는 구조라, 요거는 이제 이 차 사기 전에 주문해 놓은 거고, 예, 사고 나서 보니까 욕심이 생겼던 거죠.
네. 네. 그렇죠. 전용으로 주문을 한 겁니다. 그렇죠. 근데 가격 차이가 없어요.
왜 그렇지?
이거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이고 카플레이도 되고 뭐 미러링도 되는, 그러니까 하나의 장치라면요. 정말 그냥 휴대폰, 스마트폰의 느낌이라면 이거는 그냥 미러링 디스플레이 역할이에요.
디스플레이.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성능이 훨씬 좋아요.
근데 왜 가격이 똑같아?
그게 대륙의 힘입니다.
이제 달아봐야죠.
일단은 이거를 다 뜯어야 돼요.
할 줄 아니?
헤라가 서비스로 왔어요.
네가 해라.
알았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비비고
Here we go.
유자 유자 유자차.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 뭐가 많아요. 와, 쓰레기밖에 없네요, 근데.
네, 뭐가 많아요. 이게 구성품, 이게 구성품, 이게 구성품, 이게 구성품. 예요. 이거는 GPS. 이 내비 뒷면에 저 꽂는 게 있어요. 이거는 마이크 서비스로 온 거예요. 근데 이건 굳이 안 달아도 돼요.
아, 이 노래방 마이크야?
이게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 여기 이거는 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꼽는 잭이고요. 이거는 그 여기 있는 데크의 데크 잭이에요. 암 잭이고요. 이게 아마 수잭이 달려있을 거예요. 그 두 개를 연결해주면은 설치는 됩니다. 이게 아베오와 젠트라가 둘 다 호환되는 잭이거든요. 외국에는 젠트라가 아베오로 팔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을 경우에는 보완해주기 위해서 제가 국내에서 파는 젠트라 암수잭을 구매를 했어요. 미리. 네, 미리 구매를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뒤에 테이프 감아서 작업하면 됩니다. 미리 철저하게 <laughs> 망하면 안 되니까 <laughs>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이것도 중요한데요. 이것도 내비에 꼽는 잭이에요. 기본적으로 이런 이 one pin 잭인데
RCA 잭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one pin 잭, 우리가 핀 하나만 꼽는 잭, 쉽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네, 아까 그 마이크 서비스로 온 거 있죠. 이거는 마이크 잭이고요. 뭐 잭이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aux R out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서브 우퍼도 있는데 이 차는 서브 우퍼가 없기 때문에 이건 안 써도 될 거예요. Left right도 나눠져서 있어요. 라인이. 이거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꼽아주고 이거는 여기 있는 안에 데크 안에 있는 잭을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후방 카메라 선이에요. 올인원에 후방 카메라를 꽂으면 후진을 했을 때 후진을 딱 기어를 넣으면은 여기에 바로 디스플레이 뜨게 만들 수 있는 잭입니다. 자, 간략하게 설명 끝났고 이제 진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검색해서 들어오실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저희. 너그럽게 봐주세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전기 쪽.
네.
네, 저는 두드리고 부수고 이런 걸 좋아하지 이렇게 깔짝깔짝하는 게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네, 그래서 진짜로 이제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Here we go.
플라스틱 이런 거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이런 거 쇠로 된 거.
아, 기스 안 나요, 이거?
Yes. 이거 하나만 되면 다 끝난 거야, 이거. 끝장이야, 이제.
오케이.
아, 끝장이야, 이거. 끝이거든. 작업 다 했어, 이제.
저희가 어제 저 물건 비슷한 거를 설치하신 분이 있을까 해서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 어떤 아랍 분이 <laughs> 네.
아랍 형님이, 예, 이 차를 가지고,
이러면서 하더라고요.
그건 러시아 아니야?
꺼내면
그래서 이렇게 빼내면 되죠.
뒤에 선이 과연
자, 이런 라인의 배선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죠.
요거 있고,
이거 있고
이게 뭐지?
이거는 파워인가 그냥?
이거는 이거 밑에 거 필요 없는 거.
아하. 근데 굉장히 간단해요. 뭐 없어요.
필요 없네요.
그냥 뭐 연결할 게 없는데? 아, 이건 필요 없는 거잖아요.
이거 필요 없고.
그럼 LR 어디 있어요, 그럼? LR 어디다 꽂아요?
아, LR이 이거다. 여기서 빠져가지고
네. 여기서 이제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죠. 자, 이거를 연결해줘야 되거든요.
파워
네, 파워를 연결을 해줘야 되고.
일단 꽂았어요.
그리고 이거랑 맞는 라인을 찾아야죠.
대충 이렇게 보면 요거네요. 두 개 다 안 맞는데.
왜 아닌 것 같지? 아, 잠시만요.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암잭이 연결돼 있잖아요. 이거 두 개를 얘네 두 개랑 연결해야 되는데, 제가 이걸 빼봤거든요, 집에서. 이걸 어떻게 빼냐면 파란 색깔을 이렇게 위로 당겨줘야 돼요. 당겨준 다음에 빠졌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거네요. 네. 이게 이렇게 꼽는 거고, 이게 이렇게 꼽는 거랍니다. 일단 이래서 이제 전원이 들어오나 봐야 되거든요.
아니, 뭔가 불안하게 좀 순조로워요. 아, 이상해요. 이거 불안해요.
아씨, 너무 순조로운데?
네.
자, 갑니다.
터지는 거 아니야? 어!
오!
뭔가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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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라디오?
라디오 되나 한번 보자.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끝까지 제대로 부르지도 못하면서 그래서 이제
오! 소리. 아니, 바로 된다고? 아니.
질환으로 환석을 두 개로 분리하는
오, 터치 괜찮은데? 사운드 세팅. 이렇게.
아.
팩토리 세팅, 이런 것도 있고, 카 세팅. 아, 잠깐만, 너무, 너무 순조로운 거 아니에요? <laughs>
작업 끝났습니다. <laughs> 유바!
아, 이게 너무 순조로운 거 아니야? 카플레이가 된다고 했는데? 아, 여기 있다. 카플레이 내비게이션 되고, 웨이팅, 세팅.
남자 주인공 궁금해서
연결돼야 되는 건 아닌데.
예, 이거는 내가 좀 이따 잡아야 돼요.
자, 일단 요거 전체적인 거, 지금 전원은 들어왔고, 이제 후방 카메라 연결을 또 선을 연결하고 매립을 하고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너무 간단한데요?
불안한데요.
아, 너무 순조로운데요, 여러분? 이게 전용을 사니까 그냥 한 번에 돼버리네요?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뭐 오래 걸릴 것 같지가 않아. 원래는 여기 다 연결을 하고 하는 게 맞는데 그냥 한 번에, 이거는 오디오 앰프가 없는 모델이라 바로 되네요. 이쪽에 맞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네요. 히비코!
배선 작업 다 하고, 배선 작업이 뭐 별건 없어요. 요 라인을 뒤로 선을 해서 아까 후방 카메라를 한다고 설치를 했는데, 근데 난간이 하나 생겼어요.
네.
후방 카메라가 뒤에 구멍이 없어. 그러니까 후방 카메라 선이 트렁크를 타고 들어오는 라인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그 연식도 좀 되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 후방 카메라가 옵션으로 안 달려서 나왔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뭐 여기에 디스플레이라든지 그런 옵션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신화를 시키려면은 차를 이제 뚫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네, 그러려면은 장비가 좀 필요하고 뭐 실리콘 마무리 작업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는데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걸로는 안 되죠.
그렇죠. 그거는 후방 카메라는 지금 배선까지는 싹 다 빼뒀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거 장착하는 거는 따로, 예, 하나 라인하고 저희들 준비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이제 모든 세팅이 다 됐어요. 어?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뭐 뭐 들어가 있는지.
자, 일단 이거 안테나, 라디오 안테나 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린 카메라 선 연결이 돼 있고, 후진을 넣으면은 자동으로 켜지게 되는 여기에 디스플레이에 비디오가 딱 뜨는 그런 게 여기 있어요. 연결을 해놨고, 그리고 여기에 GPS인데 GPS는 라인을 빼서 저희가 이쪽으로 해놨어요.
그 옆에 또 이상한 게 하나 있네요.
이 웃고 있죠? 눈 4개짜리가 웃고 있죠?
싱긋 웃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마이크예요.
마이크.
마이크 보시면은 여기 마이크 잭 있죠? 기본적으로 근데 여기 마이크가 있긴 해요. 이렇게 말하면 멀 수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은 잘 들릴 것이다. 보내줬길래 그냥 달았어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거는 이거는 필요 없어요.
아까 이거 안 한다고 했잖아.
이거 안 한다고 했는데 마이크를 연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예, 이렇게 마이크 단자가 있고, 이거는 저희가 연결할 필요가 없어요.
아, 마이크 단자가? 예.
왜냐하면 따로 앰프가 달려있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앰프 달려있으면은 뭐 이런 거 다 넣고 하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잖아요. 14년 된 차예요, 여러분. 예, 이것만 이제 연결을 해서 여기 젠트라 수잭에 암잭을 이렇게 물려줬습니다. 그러니까는 오디오도 들어오고 전원도 들어오고 모든 게 잘 돼요.
잘 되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거 테스트를 좀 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 USB 선을 빼놨어요, 이쪽에.
USB 선을 두 개를 빼뒀습니다.
네.
선 라인 두 개 단자를 좀 뺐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USB 선이 이걸로 연결이 지금 돼 있어요. 이 옆으로 해서 글로브 박스로 이제 빼놨죠. 그래서 이제 이게 결론적인 이게 뭘 할 거냐, 이걸 준비했어요.
그건 뭐야?
이것도 직구를 했는데요. 4G LTE라고 해서 라우터예요.
4G LTE.
네, 그렇죠. 4G에서만 살 수 있는, 5G에서 못 사요. 유심을 넣어놨고요. 이게 이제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제 휴대폰에 있는 유심 있잖아요. 그게 지금 제가 요금제를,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그 요금제에서 데이터 sharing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유심을 추가로 하나 발급받았어요. 돈은 따로 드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추가로 유심 발급받아서 내 휴대폰 데이터를 여기서 쓸 수 있게 하는.
데이터를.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모든 밑작업을 끝내놨기 때문에 USB 연결해 주시면요. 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요, 얘가 자동으로 인식을 할 거예요.
자, 연결이 됐고요.
그 자동으로 데이터를 잡는단 말이죠. 켜서 뭘 할 거냐, 내비게이션 티맵을 다운을 해볼 거예요. 티맵을 다운을 해보고 티맵이 GPS도 잘 잡고 잘 되나 그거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카플레이 잘 되는지 볼 거고요. 인터넷 잘 되는지 볼 겁니다.
보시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안 되면은 이제 되는 겁니다.
오늘 장사 접습니다.
네.
Here we go. 자, 이런 식으로
자, 전원 들어오고요.
전원이 굉장히 빨리 들어오더라고요. 자, 세팅에 들어가 볼게요. 세팅에 들어가는데 와이파이, 저도 이거를 처음 잡아보는 거거든요. 일단 와이파이는 뜨잖아요. 저는 이거를 잡겠다는 게 아니고 바로 데이터가 되도록 만들겠다는 소리거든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laughs> 일단은 시스템 언어 먼저 바꿔줄게요. 시스템 언어를 한글로 바꿀 수 있어요.
아, 한글도
네, language에 들어가시면 그렇죠.
바디 language.
body language 들어가시면
엄청나게 많네요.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딱 설정하면은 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입니까?
이거 누르면은 큰일 <laughs> 뭐라고요? 대한민국을 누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누르면
야, 이거 북한에도 수출되는 거야?
아, <laughs> 그런 게 아니야.
북한에도 그럼 젠트라가 있나?
아, 한글 딱 되고, 여기서 이제 뭐 네트워크를 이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사주세요.
자, 이제 그 세팅을 지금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네.
세팅 완료하는데 시간이 장장 1시간 걸렸네요. 자, 요렇게 이제 다 정리를 해서 탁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게 오늘 최종 목표거든요.
최고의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 진짜 최고의 하이라이트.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최고의 하이라이트 마무리 갑니다.
자, 그렇죠. 꽉꽉, 꽉꽉. 네, 이러면 딱! 아, 빠지네요.
왜 빠지지? 왜 끝까지 안 들어간 느낌이죠? 안에 뭔가 선이 그거 하고 있나?
그렇진 않은데.
근데 힘을 주면은 빠져서 안에 테이프를 좀 붙일까요? 양면 테이프를? 아, 이거를 이식해야 되나?
이게 없나?
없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
자, <laughs> 이식 들어가겠습니다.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고요.
세 네 개를 다 뽑아야 돼?
응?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 설명서가 없어요, 여러분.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 까딱하다 이거 잘못 버렸으면은 큰일 났죠.
이런 부분들은 다 하나하나 좀 이식을 해야 되고, 설명서에 이렇게 좀 설명이 돼 있으면 참 좋을 건데 아쉬운 부분이네요.
아, 그러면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다 좋지 않습니까?
다 가죽이야? 자, 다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는 거고. 와,
그렇죠. 이런 소리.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지.
네, 좋아요.
아, 이거지.
빈틈 없어요.
아, 딱 맞게 이렇게 들어가 줘야 또 마음이 편하잖아요.
아, 이래도 또 안 켜지면 어떡하지?
<laughs> 오늘 장사 좋습니다. 압니다, 진짜.
아, 근데 전체 통일감은 진짜 좋네요.
이게 마감재가 이 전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고 요즘 차의 옵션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젠트라 모델 X가 됐습니다.
네.
자, 이제 시동을 한번 켜서 작동이 되는지.
자, 켜지죠.
로딩하면
근데 이게 다른 차들보다 굉장히 뭔가 오픈식이 빠르네요. 켜지는 게.
켜지는 게.
네.
그럼 또 잘 되는지 또 봐야 되잖아.
블루투스는 자동으로 켜지면 연결이 되고요. 지금 제 휴대폰인데 잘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테스트를 아까 연결이 잘 됐나 본다고 잠깐 틀었는데 그 안드로이드로서는 성능이 너무 느려요.
무슨 앱을 깔고 뭐 그러기에는 쓰기가 적합하지 않다.
그렇죠. 약간 오바다.
오바다.
예, 어느 정도냐면 카카오 내비를 켰는데 카카오 내비 목적지 설정을 하는 데까지 20분이 걸렸어요.
아까 테스트 한다고 잠깐 뭐 깔고 뭐 어떻게 하고 해봤는데 갤럭시 워치에 앱을 깔고 유튜브를 보는 느낌
네. 그렇죠. 워치리로.
엄청납니다.
카플레이를 좀 설정을 해봤는데요. Zlink라는 곳에 들어가서 카플레이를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예, 연결하는 방법은요, 이거랑 블루투스를 이 기기랑 연결을 미리 하고 그리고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자동으로 이렇게 딱 연결이 됩니다.
인터넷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인터넷 안 쓰시려면 유심 안 꼽아도 돼요. 블루투스로 해가지고 카플레이만 쓰고 후방 카메라 보고 오디오 듣고 이럴 때는 그냥 요 기기만 설치해서 간단하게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전화를 제가 아빠한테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최근 통화.
누구야?
아빠요. 아니, 저요. 이건 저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들리죠?
잘 들려요? 잘 들려요?
아. 아. L. 이거네요. 이거네요. 아. 아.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요. 아. 아. 티맵은 해보면 터치감은 지금 로딩이 되고 나니까 지금 원래 쓰던 이거보다는 좀 반응은 좀 느릴 수 있는데 이거보다는 화면 널찍하게 좋은데요? 터치 잘 되고.
기존 이 위에 우리 쓰던 거에 비해서는 빠릿빠릿한 느낌은 조금 덜해요.
네.
조금 덜한데 제일 장점 그냥 이렇게 보시면 크고 뭐 시원하다.
크다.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똑같아요.
요거랑?
네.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똑같은데 이거는 화면이 좀 더 큰 거죠. 라디오 한번 볼까요? Broadcast. 여기 있죠.
여기에 서치를 하게 되면 예, 종류별로 이렇게 채널이 쫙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뜨죠.
어떤 가수인지 어떤 가수를 소개하는지 맞힐 수 있을까요?
예, 소리가 되고 그 다음에 오디오 설정도 다 되더라고요.
전동
그렇죠. 근데 굉장히 좀 아쉬워요. 돈이 좀 제가 많았으면 한 40만 원짜리를 사가지고 딱 붙이면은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고 할 텐데, 아, 이런 거는 조금 뭐 아쉽네요.
그렇죠.
어차피 근데 저는 카플레이 용도로 이거를 산 거기 때문에 아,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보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아, 테마, 차량 테마.
오, 좋다 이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바꾸면 화면이 이렇게 돼요. 네.
이거 좋네요.
이거 기본으로 딱 이렇게 돼요. 네, 블루투스 딱 해가지고 내 휴대폰 연결돼 있어. 뭐 이런 느낌. Here we go.
전체적인 총평을 하자면 성능 많이 아쉬운데 전체적인 조화를 놓고 봤을 때는 납득할 만하다.
네. 그렇죠.
물론 쓰다 보면은 좀 아쉬운 점도 있겠지만 이걸 가지고 기본 저희들이 이제 쓰려고 했던 게 내비게이션, 음악, 뭐 라디오, 전화 요거기 때문에 여기에 프로그램을 깔고 쓴다는 거는 아예 그냥 배제를 한 상태에서 얘를 초이스했기 때문에 깔끔하다.
그렇죠. 네. 깔끔하다.
젠트라 모델 X.
네, 오늘은 그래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지만 카플레이용으로 산 안드로이드 올인원 9인치짜리, 네, 딱 매립형, 딱 알맞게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빌트인을 해봤고요. 제가 이걸 좀 더 써보고 이거는 이 모니터에 비해서 얼마나 좀 차이가 나는지, 뭐 장점은 뭔지 단점은 뭔지 제가 설명을 좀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랑 이거랑 좀 사용해보고 비교도 좀 하는 거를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젠트라X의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기 진행을 해봤고요. 후방 카메라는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작업이 조금 더 있어요. 뚫어야 돼요.
그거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구독! 구독!
아유, 힘드네요 오늘은.
오늘은 하루가 길어요.
헤어!
유자 유자 유자차.
항상 노가다는 아빠가
그걸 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천하무적.
<laughs> 아니, PPL이세요 이거?
천하무적. 사실 이거 그 차량 용품 이렇게 바꾸고 DIY 하는 건 별거 없어요. 힘으로 빼면 됩니다. 빼고 부서지면 또 사고.
아, 지금 본인이 아니라고 지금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런 거 하기 싫어서 제가 이제 풀옵션을 타는 겁니다. 김씨면 김심이야?
그렇죠.
이씨면 이심?
저희가 유씨잖아요.
유심.
그래서 유심.
그렇지.
네, 그래서 유심입니다.
되게 웃긴 거 하나 발견했어.
뭐 어떤 거요?
시계를 봐. 중국 시간이야. <laughs>
아, 그래요? 아, 한 시간이.
한 시간 늦는 중국 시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또 설정해서 잡아주면 돼요.
예.
네, 시간을 딱 맞춰주면 되겠다. 아, 이렇구나. 저희가 한글은 잡아놨거든요, 미리.
예.
근데 그거는 또 모르고 있었네.